저번 영상에선 추천하는 FPS, TPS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엔 예고한 대로 추천까진 애매한 덜 추천하는 FPS, TPS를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들도 분명 할만은 해요. 그러나 금방 흥미가 떨어지거나 무슨 이유가 있어서 오래 하긴 어려운 한 번 찍먹하고 끝내기 쉬운 게임들입니다. 물론 제 취향 7만 1000% 반영되어서 그런 것이니 취향에 맞게 걸러 들어주시고요. 끝으로 여러분도 덜 추천하는 FPS, TPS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바로 시작해보죠. 첫 번째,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 헌트입니다. 월드 오브 다크니스라는 TRPG 세계관으로 만든 battle royale인데요. 이 게임의 매력은 뱀파이어에서 나옵니다. 뛰어난 기동성으로 벽을 타거나 빠른 이동이 가능해 건물과 좁은 골목이 많은 도시 프라하를 배경으로 함에도 추격과 도망이 끊임없이 일어나 존버의 의미가 없고 제3자가 끼어드는 상황이 빈번해 게임이 스피디해요. 또 뱀파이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흡혈이죠. 흡혈은 맵에 있는 NPC 혹은 쓰러트린 상대를 흡혈할 수 있습니다. NPC를 흡혈하면 NPC가 갖고 있는 passive를 획득, 대신 슬롯이 줄어들고 플레이어를 흡혈하면 공명이라는 passive 포인트를 획득해 슬롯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당연 흡혈한 것이니 체력도 보충되고요. 다만 흡혈을 하면 주변의 위치가 노출돼서 지옥을 경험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외로 뱀파이어들은 파벌이 존재해 각각 다른 능력, 은신이나 이동기, 회복기를 갖고 있어서 입맛 따라 선택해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렇게 독특한 매력과 빠른 플레이로 분명 재밌는 게임이 맞아요. 다만 게임이 쉽게 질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고 물리는 싸움이 전부거든요. 그리고 3인칭의 빠른 이동, 스킬로 인해 aim tracking이 어려우시다면 적응이 힘든 게임이기도 합니다. 또 최근 운영이 썩 좋진 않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찍먹해보긴 좋은 게임이라 생각해서 권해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글화도 잘 돼 있고요. 두 번째, 제로아워입니다. 저번 소개해드린 레디 오어 낫과 동일한 tactical FPS로 신중함과 판단력이 매력인 게임인데요. 그래서인지 매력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레디 오어 낫은 PvE가 메인, 제로아워는 PvE, PvP 모두 메인이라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어요. 각 맵과 상황에 맞는 총기와 부착물, 가젯으로 무장한 뒤 사전 브리핑이라 쓰고 그림판이라 읽는 작전 준비 시간을 거쳐 게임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렇게 적절한 위치를 선택하고 투입돼 다양한 경로를 활용, 상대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타격하거나 압박을 가할 수 있고 차단기를 내려 상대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어요. 반대로 다양한 경로에 매복해 급습이 가능하며 차단기를 내려 안심한 적을 어둠 속에 숨어있다 놀래켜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매판마다 맵의 지형이 바뀌어요. 가령 이번 판 비행기 뒤쪽 입구는 이렇게 생겼는데 다음 판 비행기 뒤쪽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즉 전략적인 요소를 활용하는 맛이 있습니다. PvE뿐인 레디 오어 낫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외로 조준 중에 장전한다든지 tactical함도 당연 갖추고 있고요. 다만 확실한 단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레디 오어 낫의 하위 호환이라는 거예요. 먼저 나오긴 했으나 개발 규모의 한계인지 무기, 가젯 등의 개수가 적습니다.
이는 플레이의 다양성을 떨어뜨리는 요인이죠. 물론 업데이트도 꽤 자주 하는 등 개발사가 노력하는 모습은 엿보이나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PVP의 짜임새가 좀 아쉬운 편이에요. 라운드 시간이 6분으로 상당히 긴데 맵이 대체로 넓어서 그렇습니다. 그중 어떤 맵은 지나치게 넓고 층수가 많아 피로감이 극심해요. 게다가 동접자 평균 200명이라 PVP 하기가 어렵고 또 해외 서버를 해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핑 때문에 플레이도 힘들고요. 끝으로 PvE가 있는데 잘 만들었어요. 하지만 후발주자인 레디 오어 낫이 PvE를 중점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터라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추천드리는 이유는 엄청난 가성비 때문이에요. 세일하면 6,000원 후반에서 7,000원 초반, 또 PvE를 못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PvP를 하지 않아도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디 오어 낫이 입문하기 어려워 보인다면, 또 레디 오어 낫의 가격이 부담스럽다면 제로아워가 좋은 맛보기가 될 겁니다. 충분히 권해드려요. 세 번째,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입니다. 레식의 PvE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즉, 전략적인 PvE가 매력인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익스트랙션은 GTFO에 가까운 게임으로 다양한 미션에 맞게 오퍼레이터, 총기 및 가젯을 세팅한 뒤 팀워크를 발휘해야 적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매판마다 시작 지점과 종료 지점이 달라지기도 하고 백포블러드의 트라우마처럼 회복되지 않는 체력, 다양하고 강력한 적들로 인해 레식처럼 강화벽을 활용하거나 적들의 약점을 공략하는 등의 준수한 팀워크와 에임으로 미션을 완료하고 탈출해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이죠. 쉽게 말해 게임이 어렵습니다. 마구잡이로 다 잡고 다니는 게임이 아니란 거죠. 만약 합이 문제든 에임이 문제든 간에 실패하게 되면 오퍼레이터가 데바데마냥 갇혀있게 되는데 이걸 구하러 가야 해요. 못 구하면 죽진 않는데 경험치를 뺏깁니다. 이렇게 레식의 매력이 담긴 PvE FPS예요. 이외로 그래픽이 소폭 상승했고 무엇보다 다양한 모션이 추가되어 보는 맛도 어느 정도 생겨서 타격감도 생겼습니다. 하지만 덜 추천합니다. 단점이 너무 많거든요. 우선 게임이 반복적입니다. 말씀드렸듯 상황에 맞는 오퍼와 총기, 가젯을 조합해야 하는데 레벨을 올려야 하나씩 해금돼요. 그 과정이 너무 깁니다. 그리고 익스트랙션은 레식에서 파생된 게임인 만큼 익숙한 그래픽, 오퍼레이터, 가젯, 총기 등으로 익숙하고 친숙은 하나 새로운 느낌은 없어요. 또한 콘텐츠도 적은 편이고 업데이트도 부실하고 같이 할 사람이 없으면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정가는 55,000원, 반값에라도 구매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찍먹해 보시고 남은 돈으로 치킨을 사드세요. 네 번째, 헬 렛 루즈입니다. 이 게임은 진득한 전선 싸움이 매력이에요. 기본적으로 하드코어 FPS라 한 발 한 발이 치명상인데다 총알은 비처럼 쏟아져 고개를 들기가 무섭고 하늘에선 무수히 폭격이 떨어져 사람 목숨이 파리 목숨으로 전락해버리는 상황에서 전선을 유지하거나 밀어붙이기 위해 사령관의 적절한 지휘와 분대장들의 전초기지 유지, 다양한 병과들이 협력해 넓은 맵을 이동해가며 적과의 줄다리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진득한 전투 과정 자체가 곧 재미입니다. 물론 비슷한 매력의 리얼리즘 세계대전 FPS가 몇 개 더 있죠. 라이징 스톰 시리즈, Beyond The Wire, 인리스티드 등등 이 게임들 역시 각각의 매력과 재미가 있지만 저는 헬 렛 루즈의 완성도가 가장 좋다고 느꼈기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스폰 시스템이나 강력한 전차, 넓은 맵으로 인해 각각의 역할이 유독 중요할 뿐더러 무엇보다 같은 장르의 타게임보다 조작감, 모션, 시스템 등 기본기 자체가 더 좋았거든요. 그러나 마냥 추천드리기 어려운 게임이기도 합니다. 호불호가 엄청 갈릴 게임이거든요. 우선 캐주얼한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정반대의 성향이기 때문에 재미가 아예 없으실 거고요. 또한 요즘 게임들이 스피디한 것에 반해 상당히 느립니다. 말씀드렸듯 전선을 밀거나 유지하기 위해 원거리를 이동해서 파리 목숨을 바쳐야 해요. 덕분에 이동하거나 supporting하는 시간이 대부분이지 전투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총게임이라기보단 총든 협동게임에 가깝습니다. 백인 풀방에서 게임을 하면 1시간 가까이 걸려요. 이외로 한국 서버는 한두 개가 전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기가 힘들고 북미 서버 등은 높은 핑으로 인해 플레이도 힘들고 강퇴당하기 십상이라 게임하기 녹록치 않다는 점도 한몫합니다. 물론 중국 서버가 많기에 이용하면 되지만 어떤 판은 팀원이 매우 훌륭한 반면 어떤 판은 각개 전투만 하는 고독한 늑대들인 경우도 있고, 무엇보다 협력이 강조된 게임이라 마이크를 이용하면 더 즐거울 수 있는데 언어의 장벽이 영어가 아닌 이상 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의 맛을 오롯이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취향 맞는 분께는 최고의 리얼리즘 FPS, 아닌 분께는 찍먹조차 안 할 FPS입니다. 가격도 꽤 센 편이라 더더욱 그럴 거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덜 추천하는 FPS, TPS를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사실은 다른 게임도 넣으려 했어요. 블랙스쿼드, 아이언사이트, 인리스티드 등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다시 해봤는데 이젠 추천하기 어렵다든지 오늘 추천할 게임보다는 아쉽게 느껴져서 제외했습니다. 끝으로 더 사이클 프론티어도 넣어볼까 싶어서 게임을 좀 해봤는데 고인물만 만나서 죽기만 한 터라 녹화도 안되고 게임을 익히기가 너무 어려워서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해보려고 보류했습니다. 전 타르코프류의 게임이랑 정말 안 맞는 것 같아요. 하지 말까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여러분은 추천하긴 좀 그렇고 그렇다고 재미가 없진 않은 덜 추천할 만한 FPS, TPS가 있으신가요? 댓글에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